자, 마지막 이제 단원이 되겠죠. 수열 단원. 예, 처음 시작 부분 하겠습니다. 오늘 문제 6개밖에 안 돼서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수열의 뜻 처음에 578번 수열의 제10항을 구하시오. 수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세요. 수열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반항이에요. 일반항. 물론 수업 시간에 일반항이 뭔지 구체적으로 배워나가긴 하겠지만 n번째 항이 뭐냐라는 거죠. n번째 항을 어떤 식으로 표현했을 때 이제 그걸 일반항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일반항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첫째 항 그리고 공차 또는 공비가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결국엔 초항이랑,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은 선생님은 초항이라고 그냥 짧게 줄여서 말하는데 초항이랑 공차 또는 공비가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그것을 잊지 말고 수열 단원을 시작하자. 자, 그러면은 이제 규칙이 있다는 건데 578번에 1번 규칙을 찾아봅시다. 루트 3이랑 루트 6 빼보기도 할 거고 더해보기도 할 거고 곱해보기도 할 거고, 이제 더하기 빼기 하는 거는 똑같은 조작을 하는 거라서 별로 의미가 없고, 뭐 나눠본다거나 뭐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겠죠. 루트 3, 루트 15 이렇게 수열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빼기 하기가 곤란하잖아요. 동류항처럼 빼기를 하는데 이건 빼기가 안 되죠. 그러면은 이거를 이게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뭐 이렇게 되는데, 얘네 규칙을 한번 보면은 지금 뭐 나누기에도 규칙이 사실 잘 안 보여요. 그러면은 얘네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의 규칙을 보니까 루트 안에 숫자가 들어가 있는데, 얘도 그러면은 루트 안에 숫자로 넣어보면 3, 3은 9죠. 얘도 숫자 넣어보면은 3, 2는 4, 3, 12. 루트 12. 규칙이 이제 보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루트 안에 3의 배수들이 들어가 있는 꼴이죠. 그런데 얘는 정확하게 말하면은 루트에 3 곱하기, 자, 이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이 1, 2, 3, 4랑 결부지어서 식을 나타내주면 좋아요. 3 곱하기 1이고요. 루트 6은 얘는 루트 3 곱하기 2죠. 2. 요 2라는 숫자를 맞추라는 소리죠. 루트 9는 3 곱하기 3이고 루트 12는 3 곱하기 4. 이렇게 항의 번호랑 일치한다는 거죠. 그럼 우리 10번째 항이 뭔지 알아낼 수 있어요. 뭐냐면 루트 3 곱하기 10이 되겠죠. 그래서 10번째 항은 루트 30이 된다. 자, 두 번째 규칙은 뭘까요? 이거 약간 IQ 문제 같지 않아요? 여러분 선생님보다 머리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수열 문제는 아마 여러분이 더 잘 해나갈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앞에 것도 선생님이 더 잘했다고 <laughs> 말할 순 없지만 <laughs> 여러분이 더 잘해나갈 거라고 믿어요. 자, 이것의 규칙은 보니까 분수 모양인데 어떤 규칙이 보여요? 분모는 관찰해 보니까 3, 5, 7, 9. 분자는 1, 2, 3, 4, 5. 그럼 얘를 이렇게 바꾸면 되지 않을까? 1분의. 자, 그러면은 분모는 1, 3, 5, 7, 9 해서 홀수로 나가고 분자는 1, 2, 3, 4, 5. 그러니까 10번째 항은 아마도 분자는 10일 거야. 그럼 분모는 어떻게 될까? 분모는 두 번째 항을 보니까 3이야. 세 번째 항은 5. 자, 이거를 2랑 3과 어떻게 결부시킬까? 1도 1이랑 결부시켜서 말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할 거야? 2n? 그러니까 2, 얘 홀수니까 2 곱하기 2 두 번째 항이란 뜻이지. 빼기 2를 하면 3이 되죠. 얘도 마찬가지로 자, 2 곱하기 3 세 번째 항 빼기 2를 하면 5가 되죠. 분모만 말하는 거야. 자, 1도 마찬가지였나? 2 곱하기 1 빼기 1에서 1이었나? 아, 맞네. 그러면은 자, 10번째 항의 분모는 어떻게 하면 되나? 2 곱하기 10번째 항 빼기 1 해주면 되죠. 그러면은 19가 되겠다. 그래서 19분의 12 10번째 항의 수가 되겠어요. 자, 579번 일반항을 구하시오. 자, 일반항은 얘가 첫 번째 항이어서 우리가 A1이라고 나타낼 거고요. 두 번째 항은 A2, 세 번째 항은 A3, A4 이런 식으로 계속 나타낼 수 있지. 그러면은 n번째 항은 뭐가 될 거냐는 거야. AN. 요 AN을 이제 어떤 규칙을 찾아서 지금 578번에서 봤던 문제에서의 그런 규칙을 찾아서 일반적인 어떤 규칙을 찾아서 표현해 보라는 거지. 일반항을 구하시오. AN이 어떤 n과 관련한 어떤 식으로 표현될 수 있느냐. 자, 수열을 써볼게요. 12, 그 다음에 6, 4, 3, 그 다음에 5분의 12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네 특징은 뭐나? 뭘까? 첫 번째 항은 10이고 두 번째 항은 6, 세 번째 항이 4? 지금 2로 나눴나 했는데 아니야. 3. 통분을 해볼까? 통분을도 글쎄 일단은 차이는 얘가 6 차이 나요. 그러니까 12에서 6 뺐으니까 마이너스 6 차이 나죠? 그 다음에 6에서 4 빼면 마이너스 2. 얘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얘는 얼만큼 차이 나는 거야? 15니까 5분의 3. 마이너스 5분의 3 차이 나요. 특징이 안 보이지 않아요? 뭐 특징이 뭐야? 곱하기를 해볼까? 12에 곱하기 2분의 2라면 6 나오죠? 6 나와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자, 12. 얘 첫 번째 항을 A1을 10이라고 두고요. A2 12에 곱하기 뭐 하면 6 나왔나? 2분의 1. 그러면 A3은 6에다가 뭐 곱하면 4 나오나? 생각을 해봤더니 뭐 곱하면 되냐면 3분의 2 곱하면 되죠. 알았다. 이제 알았다. 얘는 1분의 1이었겠다. 그래서 12. 그 다음에 A4는 우리 예측대로라면 A4는 4에다가 앞에 항에다가 뭐 곱해야 돼? 4분의 3 곱하면 되죠. 그랬더니 3 맞네요. 그 다음에 A5는 얘가 A5의 항이지. 3 곱하기 뭐 해야 돼? 5분의 4 하니까 5분의 10이 나온 거죠. 자, 그러면 규칙이 뭐냐 봤을 때, 자, 얘 곱해지는 수들의 어떤 규칙이 있다는 거지. 곱해지는 수들의 규칙이 있어요. 그러면은 자, 어떻게 곱해 나갈 거냐? 분모는 보니까 분모는 이 숫자 2를 따라가요. 2. 3일 때 3. 분모는 4일 때 4. 5일 때 5. 그러면은 a n번째 항에서 앞에 항에다가 a의 n-1 앞에 항에다가 곱하기 뭐를 할 거냐면 n분의 분자는 1씩 줄어드네요. 1, 2, 3, 4니까 분모보다 하나 작아요. n-1 이렇게 곱해지네요. 그죠? 그러면은 자, 이런 거 없었으면 좋겠지? 그러면은 얘는 자, n분의 n-1에다가 an-1은 뭐였을까? an-1은 잠깐만, 규칙을 이렇게 내려가지 말고 올라가 볼까? 그러니까 처음에 얘는 뭐였냐면은 a1항에다가 2분의 2 빼기 1을 곱한 거죠. 여기는 얘는 앞에 항에다가 a1항에다가 2분의 2-1 곱하기, 자, 얘가 앞에 a2였어요. 그 다음에 3분의 3-2를 곱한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a1에다가 곱하기, 잠깐만, 이거 그냥 계속하면 이렇게 약분되지 않아요? <laughs> 그지? 그러니까 3분의 2가 돼. 3분의 1이 돼, 1. 그죠? 3분의 1. 그러면은 A5는 뭐였냐면 A4에다가, 그러니까 이거가 A4죠? 여기다가 곱하기 5분의 4를 한 거야. 아니구나, 얘를 안 했구나. 4분의 3. 그러니까 4분의 1 A1이 되고, 얘는 4분의 1을 곱하니까 5분의 1 A1이다. 얘는 4분의 1 A1이고. 그러면은 자, 이제 알았다. 얘는 다 아니고 얘네 다 아니야. 얘네 다 아니고요. 여기 똑같은 요거 5분의, 그러니까 n분의 a1이다. 12다. a1. 그래서 n분의 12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맞나? 체크해봐야지. n이 1일 때 12 나오고, 2일 때 6 나오고, 3일 때 4 나오고, 4일 때 3 나오고, 5일 때 5분의 12 나오고. 맞네요. 그죠? 그래서 an은 일반항은 n분의 12다. 자, 이거 조금 어렵게 했나 내가? 초항을 계속 갖고 가면서 요게 앞에 항에다가 계속 곱해지니까 그렇게 찾아봤어요. 여러분이 더 심플한 규칙으로 아마 더 잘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선생님은 이렇게 너덜너덜하게 <laughs> 지저분하게 구해봤는데. 자, 유형 2 등차수열의 뜻. 등차수열은 뭐냐면 이제 여러 가지 수열 중에 앞에서 봤던 여러 가지 규칙을 갖는 수열들을 우리가 봤는데 이거보다 훨씬 쉬워요. 등차수열은. 등차수열의 뜻은 뭐냐면 차이가 같은 수열이라는 거야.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이렇게 갈수록 이 차이가, 그러니까 A2 빼기 A1이 일정하게 같아요. 얘도 A3 빼기 A2가 일정하게 D로 같아요. 이렇게 차이가 동등한, 그러니까 같은 차이가 나는 수열이라는 뜻이야. 그러면은 A1은 초항, 첫 번째 항이라고 하고 두 번째 항 A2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A1에다가 D를 더하면 되죠. A1에다가 D를 더하면 돼요. A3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얘와 얘의 차이가 D만큼 난다고 했잖아요. A2랑 A3가. 그러니까 A3는 A2에다가 D를 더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A2가 A1 더하기 D잖아요. A2가. 그래서 A1 더하기 2D라고 나타낼 수 있죠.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A4는 한 개 더 해봅시다. A4는 A3에다가 D를 더하면 되는데 A3은 이거잖아요. 그래서 A1 더하기 3D가 될 거예요. 그렇다면 n번째 항은 규칙이 어떻게 되겠어요? A1에다가 얼마큼 더해주면 돼? 3일 때 2고 4일 때 3이래. n일 때 n-1에 d겠죠. D. D. 그래서 이게 등차수열의 일반항이에요. 자, 외우세요. 등차수열의 일반항 AN은 초항 플러스 n-1의 공차 D. 선생님이 로그 할 때 로그의 합은 뭐야? 뭐 진수의 나눗셈은 뭐 진수의 뺄셈은 아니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덧셈이야. 막 이런 거 외우라고 했잖아. 그런 것처럼 등차수열 일반항 뭐야? 그러면 초항 플러스 n-1의 공차 D요. 이렇게 술술술 나와야 돼. 알겠죠? 그렇게 알고 초항 첫 번째 항 첫째 항이랑 공차만 알면 차이, 공통된 차라는 거지. 공통된 차를 알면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데, 일반항을 알면 좋은 게 뭐냐면 n에다가 어떤 값을 그러니까 어떤 값을 넣어도 초항과 첫 번째 항과 공차만 알면은 어떤 항도 다 구해낼 수 있다. 일반항이 좋죠. 엄청 좋은 거예요. 두 수 마이너스 6과 15 사이에 m개의 수를 넣어 만든 수열, 요런 수열이 있대요. 공차가 2분의 1, 1인 등차 수열일 때 자연수 m의 값을 구하시오. 아, 자, 그러면은 공차, 자, 첫 번째 항이랑 공차가 2분의 1인 거를 안다고 했죠? 그러면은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은 어떻게 구한다고? 초항 플러스 초항 마이너스 6, 알죠? 플러스 n-1의 공차 2분의 1 해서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항을 알았어요. 일반항 알면 끝난 거야. 그냥. 끝났다고 보면 돼. 2분의 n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13이죠. 일반항은 이렇게 등차 수열의 일반항 특징이 있어요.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항상 이렇게 n에 관한 1차식으로 표현돼요. n에 관한 1차식이죠. 이렇게 표현돼. 그러면은 자연수 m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은 요게 몇 번째 항이라는 거야? 15가 몇 번째 항이에요? 중간에 n개의 항이 있고 n 플러스 1, n 플러스 2번째 항이네. 그러니까 얘가 n 플러스 2번째 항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a의 n 플러스 2번째 항이 얘가 15인데 어떻게 계산하냐면 일반항에다 넣으면 돼요. 2분의 n 대신에 n 플러스 2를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산수하면은 m 구할 수 있겠죠. 양변에 2 곱해요. 30은 m 더하기 2 마이너스 13이니까 마이너스 11 2항이에요. 41. M은 41번째 항이 있다. 자연수 m의 값은 41이다. 됐죠? 등차수열 581번 등차수열이 여덟 번째 항이 마이너스 44, A11 빼기 마이너스 A6을 15를 만족시키고 절대값은 n은 k일 때 최소값 갖는다. 이때 k 더하기 ak 값을 구하시오. 자, 등차수열의 일반항을 먼저 구해요. 등차수열, 수열 문제를 만나면 일반항을 먼저 구해요. 일반항을 구하려면 뭘 알아야 돼? 일반항 말해봐. 등차수열의 일반항은 뭔가요? 초항 플러스 n-1의 공차 d고요. 여기서 초항과 첫 번째 항이랑 공차만 구해주면 여러분은 일반항을 구할 수 있어요. 미지수가 두 개죠? 그래서 조건 두 개를 준 거예요. 쉽죠? 그래서 A8, A8은 첫 번째 항 몰라요. 이거 우리가 구해야 될 거예요. 플러스 8, n 대신에 8 넣어주면 7d. 얘가 마이너스 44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A11 빼기 A6. A, 아이고 깜짝이야. A11은 A1 더하기 요거 10D.
얘가 A11이에요. 빼기 A1 더하기 5DG A62. 이게 15를 만족한대요. 그럼 먼저 A1 두 번째 식에서 벌써 D 구할 수 있겠다. 그죠? 그러면은 5D가 15니까 D는 3이네요. D는 3 구했어요. A1은 첫 번째 식에 넣어서 7, 3, 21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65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일반항을 먼저 구해놔요. 마이너스 65에 공차 n-1에 공차 d 3이니까 여기다 적어줘요. 그러면은 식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68 이렇게 돼요. 자, 절대값 an은 n equal k일 때 최소값을 갖는데요. 그러면은 얘는 절대값 3n 마이너스 68이 언제 최대값 갖느냐 하는 건데 절대값이 최소값 가질 때는 0에 가까울 때죠. 그러면 3n 마이너스 68을 는 0 해서 풀어봐요. 3n은 68. 3으로 안 나눠 떨어져요. 그런데 n이 자 3분의 68이면 얘는 3, 69라면은 3분의 1이 부족하네? 그러면은 23 빼기 3분의 1이 되네요. 그러면은 n이 23이면 1이죠. N이 23일 때는 1이고 n이 24면 24? 22? 잠깐 23에서 3분의 1 부족해. 그러면 22 정도 넣어봅시다. 22. 지금 23 빼기 3분의 1이면 요쯤 있는 거잖아? n은 자연수예요. 자연수. 이렇게 될 수가 없죠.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22 넣으면은 66에서 뺀 거니까 2네? 그러니까 23 넣었을 때 차이가 더 작죠? 그러니까 n이 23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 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k값은 23. 얘는 23이고요. AK를 구하시오. A23을 구하래요. A23은 여기다가 23 넣으면 아까 뭐 나왔니? 23 넣으면 69였으니까 1이었죠. 그래서 24가 답이다. 582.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등차 수열에 대해서 A15의 값을 구하시오. 최대한 여러분이 주어진 조건에서 어떤 조건이 주어지든 간에 일반항을 구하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근데 일반항이 안 구해지면 그냥 주어진 식의 값만 빨리 구하는 방법을 구해보는 방법도 있어요. 어쨌든 등차 수열이라는 것 자체가 엄청 큰 힌트예요. A15는 A1 더하기 14D예요. A1이랑 D를 알면 구할 수 있겠죠? 일단 가조건에서 A1 더하기 D가 22죠. 그죠? 얘가 A2잖아요. 등차 수열의 일반항에 넣어준 거예요. 나 조건에서 절대값 A5가 절대값 A10과 같은데 A5 곱하기 A10이 0보다 작대. 그러면은 플러스 마이너스든지 마이너스 플러스든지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면은 A5는 만약에 이제 가정을 해야 돼요. A5가 더 작을지 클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A5는 A1 더하기 4D 고 얘가 플러스일지 마이너스일지 모르겠지만 마이너스를 어느 쪽에나 붙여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부호가 다르다는 거니까. 둘 다 부호가 다르다는 거니까 이쪽에 붙여주면 A1 더하기 9D가 되죠. 9D가 되는데 만약에 이쪽이 플러스였다면 생각을 해볼게요. 얘가 마이너스겠죠? 그러면 A5는 마이너스니까 절대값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A10 이렇게 풀려야 되죠. 그 다음에 A5가 마이너스였다면 얘가 음수였다면은 마이너스 A5로 풀렸을 거고 오른쪽은 A10으로 풀렸을 거예요. 그 똑같은 얘기라는 거예요. 플러스, 그러니까 부호가 다를 때 이 마이너스를 어디다 붙여줘도 상관없다. 그럼 이항해요. A1이 두 개 생기네요. 그리고 13D는 0. 자, 가조건 가져와서 A1 더하기 D는 22 이렇게 가조건 가져와서 미지수 두 개인데 조건 두 개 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늘 문제가 이렇게 풀려요. 그러면은 자, 그 연립방정식 풀면 되니까 두 배씩 해요. 두 배씩 44. A1 없애주려는 거죠? 빼요. 빼면은 11D는 마이너스 44고 D는 마이너스 4네요. A1은 어디다 넣을까? 여기 가조건에 넣어주면 더 편리하겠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4 넣으면은 이항하면 26, 26 됐어요. 자, 그러면 A1은 A1 26 더하기 26 더하기 14 곱하기 마이너스 4 해주면 답이죠. 계산해 봅시다. 마이너스 4, 4, 16, 56, 26, 30, 마이너스 30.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30이다. 583. 583. 세 양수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이 세 수의 합을 구하시오. 자, 등차 수열의 큰 특징이 있어요. 등차 수열의 큰 특징. 자, 등차 중항이라는 말을 할 건데, 자, 등차 수열은 어떤 항들이 셋이 A, B, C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합시다. 그러면 B는 A에다가 공차 더한 거예요. 그죠? 그리고 C는 A에다가 두 번 공차 더한 거죠. 그러면은 요 앞뒤 항을 더해주면, 그러니까 A 더하기 A, C를 해주면, C를 한 것은 A 더하기 A 더하기 2D가 되고, 얘는 A 두 개, D 두 개네요. 그러니까 A 2로 묶어주면 A 플러스 D가 되고, 얘가 B죠. 2B. 그래서 B는 AC의 산술평균이 돼요. 등차 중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등차 중간에 있는 항이다. 중앙 아니다. 중항이다. 그래서 B는, 자, 이거 되게 쉬워요. 4, 5, 6 같은 거 봐봐요. 5에 3배 한 게 얘네 합이죠. 그러니까 내 말은 5는 두 수, 4와 6의 평균값이야. 맞죠? 그 다음에 2, 4, 6 이렇게 해볼까? 둘씩 차이난 등차수요. 얘 같은 경우도 가운데 있는 수는 두 수, 2와 6의 평균값이에요. 그죠? 얘가 등차 중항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어떤 세 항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한다면 요것의 두 배가 두 개 합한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2a-1이 등차 중항이 되기 때문에 2a-1의 두 배 한 것이 앞뒤 항의 합과 같다. a-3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3과 같다. 자, 그러면은 식을 정리해 봅시다. a제곱 이쪽으로 다 몰아요. 그러면은 a제곱에 2는 4 마이너스 3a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에 플러스 2 되니까 마이너스 4는 제로고 인수분해 아주 잘 되죠. 마이너스 4 a 플러스 1은 제로, a는 4고요. a 마이너스 1이에요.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4가 돼야 돼요. 그죠? 그래서 세수의 합을 구하시오. a 4 넣어서 대입해, 계산해주면 4 넣으면 1이랑 4 넣으면 2, 4, 8, 7이랑 4, 4, 16에 마이너스 3이니까 13. 얘네 모두 합하래요. 21이죠? 답은 2번. 584번. 자, 등차수열. 등차수열이래요. 이런 모양이지만 등차수열의 일반항을 이용해서 수열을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표현이 뭐냐면 이 표현에 대한 설명을 안 해서 A1, A2, A3 이렇게 이제 수열을 나타낸다고 했을 때 우리가 매번 이렇게 나타낼 수가 없거든요. 이걸 줄여서 이렇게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이게 그냥 수열을 나타내고 이 수열을 풀었으면 이거 같은 거예요. <clears throat> 어쨌든 등차 수열을 일반항이 AN분의 1이라는 수열이래요. 그러면 등차 수열이 A1분의 1, A2분의 1, A3분의 1 이런 모양인데 얘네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거예요. A5분의 1 뭐 이렇게. 그러면은 등장하는 애가 얘랑 얘네랑 얘네가 등장하고 얘를 구하래. 얘네 사이의 관계가 일단 뭐야? 셋이 등차 수열일 때 가운데 있는 항을 뭐라고 그래? 등차 중항, 중앙에 있는 항. 그래서 A4분의 1에 2배 한 것이 양옆에 거 더한 거랑 같죠. A3분의 1 더하기 A5분의 1과 같아요.
그러면은 두 근이 A3, A5라고 했으니까 얘가 두 근이 A3 더하기 두 근의 합은 뭐예요? 45분의 14죠. 그 다음에 A3 곱하기 A5는 두 근의 곱은 45분의 1이야. 자, 합과 곱으로 나타낼 수 있겠다. A3 곱하기 A5분의 통분했어요. A3 더하기 A5. 그러면 45분의 14를 45분의 1로 나눈 거니까 14겠다. 그죠? 그러면은 A4가 뭐냐? A4가 뭐냐고 물어봤고 A4는 A4는 이쪽에 쓸게요. A4는 그래서 14분의 2가 될 거고, 그래서 7분의 1, 답은 1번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마지막 문제 585번. 어떤 직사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세 변의 길이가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수직이고 여기를 뭐 여기 C라고 하고 우리 습관처럼 습관을 그냥 따르는 게 나아요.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래요. 그러면 C가 제일 길겠네요. C가 제일 길 거고 그 순서대로 우리가 <clears throat> 얘네가 왜 말을 안 들을까? 다시 C가 제일 길 거고요. 그 다음에 A, B 누구든 상관없는데 A, B 이렇게 이 순서대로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한 문자로 나타낼 수가 있지. 가운데 거를 기준으로 해서 얘네가 등차가 3이라고, 공차가 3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3보다 B에 비해서 3보다 더 클 거니까 3. 이쪽은 3보다 작죠. 그래서 B-3이라고 두면 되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B를 두 배 한 것은 일단 등차 중앙의 특징에 따라서 B를 두 배 한 것은 양옆에 거 두 개 더한 것과 같네. 아, 얘는 쓸모가 없네요. <laughs> 같아요. 그 다음에 넓이를 구하시오. 공차가 3인 넓이를 구하시오. 넓이는 일단 A 곱하기 B지. 아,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 조건 하나를 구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제일 긴 변 B 플러스 3의 제곱은 나머지 짧은 변들의 합 제곱합과 같다. 요걸로 풀면 되지. 요거 하나를 이항시키자. 얘는 이렇게 놓고요. 왜냐면 합차 공식 쓰려고. 두 개 합하면 2b. 빼면 6 남죠? 얘가 b제곱이다. B는 양수기 때문에 b 한 개 약분시켜요. 따라서 b는 2, 6, 12. 12 구했어? 그럼 나머지 세 변 다 구할 수 있겠다. 가운데 변이 12였으니까 12보다 작은 거, 3 작은 거 9. 그리고 3 큰 거 15죠. 그러면은 얘가 9, 12, 15. 둘은 바뀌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럼 넓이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9 하면 답이네요. 6, 9, 54. 그래서 다 풀어봤다. 우리 교실에서 만나면 선생님이 더 꼼꼼하게 잘 가르쳐줘 볼게요. 자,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